저번에 한 거, 저번에 부천역에서 만났던 사람, 이제 홍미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난 예, 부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최영단입니다.
안녕하세요.
되게 젊으네요. 며느리를 둘이나 본 다음에 진짜 젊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젊은 비결이 있대요? 아, 피부삽 했다고요? 세상에나 피부삽 했구나. 그러니까 젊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마케팅이랑 알아보고 싶다고 해서 오셨잖아요. 근데 그 마케팅은 회사에 나와서 시스템에 앉아있어야 더 잘 배우거든요. 더 잘해주는 스폰서들이 많아요. 리더들이 많아서 성공한 리더들이 가르쳐주니까 엄청 잘해요. 그러는데 오늘은 제가 제 소개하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나누지도 못하고 나만 먹고 그냥 살았거든요. 그랬는데 우리 딸내미가 인도네시아에서 선교사로 있어요. 라는 그 선교사가 한 사람 소개해봐라 소개해봐라 했더니 나도 이거 전혀 할 생각은 없었고 딸도 이거 애터미 사업은 할 생각은 없었는데 그래서 우리 스폰서님들이 팀장님들이 그냥 나보고 가자 가자 해도 안 갔어요. 안 가고 와봐라 와봐라 해도 안 가고 어쩌다 한번 놀러 가면 그냥 점심을 그냥 해주는데 그걸 먹으면서도 이거 다단계 할 생각은 안 했어요. 다단계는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만 알고 있어서 그랬는데 딸내미가 인도네시아 선교사님을 컨택을 해가지고 그 선교사님 줄이 엄청나게 커져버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파트너가 생겼다고 나보고 시스템에 앉아있으라 해서 시스템에 앉아있었는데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고 제품 좋고 그래서 이제 회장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사업을 해야 된다 라고 했는데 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보니까 손자 손녀가 있더라고요. 제 가슴이 너무 뜨거웠어요. 그래서 진짜 남몰래 울었어요. 울고 나서 아니 이 사업이 진짜 된다면 진짜 내 손자 손녀에게 많은 것을 줄 수 있겠구나 싶으니까 너무 진짜 그러고 나서부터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이 시스템에 계속 앉아 있었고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강순영 사장님이 이렇게 홍미 씨를 데려왔네요. 그래서 이거는 참으로 인터넷 쇼핑몰이고요. 이 아이디만, 내 아이디만 가지면 내 쇼핑몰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내 마트를 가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뭐든지 사면은 PV가 올라가요.
이마트에 가서 PV를 올린다 해도 그 캐시백이 얼마 안 되고 친구랑 둘이 가도 친구 저만 캐시백이 얼마가 됐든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나는 안 올려주잖아요, 거기서. 그러는데 홍미 씨가 사서 PV가 생기게 된다면은 순영 씨한테 올라가요. 또 그 위로 계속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제품 써봤어요? 안 써봤다고요? 아유, 제품도 안 써보셨네 아직. 아, 치약만 써봤다고요? 치약 칫솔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은데 써보세요. 이제 이왕 이렇게 순영 사장님 손잡고 사업을 한번 해보겠다고. 순영 사장님 그러더라고요. 루스킨 하려고 루스킨으로 이거나 해야 되겠다. 같이 하자라고. 그래서 아니야, 루스킨보다 더 좋은 보상 플랜 있어. 가자. 나 하는 걸 하자. 진짜 좋아. 이러고 그래서 따라왔다는 거 들었어요. 그랬는데 진짜 좋아요. 그 보상 플랜에 루스킨을 지금 저 피부사 가다가 쉬고 있으면서 루스킨을 해볼까 생각했다고 하는데 그거 하지 마시고 써보세요. 일단 저 제품을 써보시고 뭐든지 써보시고 내 마음에 와닿는 거, 내가 진짜 좋다라고 생각되는 거 전하세요. 언니가 됐든 엄마가 됐든 저 며느리가 됐든 전하세요. 친척에 가까운 데부터 전하면서 그걸 전하고 전하면은 생기잖아요. 식구들이 이렇게 이제 소비자들이 생기잖아요. 나는 애용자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써보세요. 저도 제품을 쓰면서 좋은 점이 있었거든요. 앰플을, 우리 앱솔에서 나온 앰플을 썼는데 물사마귀가 없어진 거예요. 순영 사장님도 얼굴에 많이 있는데 순영 사장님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나도 쓸 거라고 그랬는데 예, 한번 써보시고 그랬더니 홍 사장님, 엄마 드린다고요? 잘 됐네요. 엄마 사서 한번 드리시고 써보게 해보세요. 헤모힘도 드시게 한다고요? 그 팜플렛 제가 가지고 온 거 드릴게요. 이거 보고 한번 나눠도 주시고 하세요. 그리고 이 보상 플랜은 원서버 글로벌이에요. 무한 공유, 무한 누적이 되는 거예요. 무한 누적이 된다는 거는 내 PV가 나가 사면은 그게 무한으로 나한테 PV가 남아있는 거예요. 해가 가고 달이 가도 1년에 한 번씩만 사면은 죽지 않고 그게 살아있어서 내 PV는 계속 내 PV 쌓이는 거는 쌓여있고, 이제 밑에서 무한 공유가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PV가 엄청 올라오거든요. 그 PV가 내가 한번 맞을 때는 fresh가 되는데 안 그러면 계속 나 맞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쌓이게 되고 밑에서 차근차근 내가 회원을 달고 가입을 시키고 그 사람이 소비자가 돼서 물건을 쓰게 되면 홍미 씨한테도 올라가면서 순영 사장님 나 이렇게 계속 올라가게 된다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아들 결혼식 시키고 이제 세미나 참석 못한다고 그러니까 1월 달이라도 그때부터라도 한번 진짜 알아보세요. 제가는 다 알려줄 수 없어요. 젊은 사람들 잘 알더라고요. 나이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진짜 젊어 보이네요. 그리고 저도 꿈이 생겼어요. 70이 다 된 할머니가 이제 어떤 꿈이 생겼냐면은 선교 사업을 이제 나누고 하면서도 나누고도 싶지만 제가 진짜 성공을 하면 게스트하우스를 크게 지어서 선교사님들 잠깐 잠깐 와서 쉬어 가는 거 너무 힘들더라고요. 제 딸이 와서 사는데 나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힘들어서 아, 그분들이 이런 큰 집이 있어서 진짜 산다면 조금씩 조금씩 쉬어간다면 이런 일은 부모들하고 이런 일은 없겠다. 이렇게 서로 힘들어할 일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스트하우스 하나를 지어서 저는 이제 그분들 쉬고 갈 수 있는 공간을 한번 마련해 볼 겁니다. 그래서 그게 꼭 우리 같이 성공해 봅시다. 그리고 세미나는 꼭 한번 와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순영이 사장님 손잡고 한번 꼭 오시기 바랍니다.